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이제 시아르가오 오 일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비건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온 곳이 있는데 분위기도 좋고 평점도 좋더라고요. 이름은 요겁니다. 일곱 시 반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하네.
아, 이런 것도 파네. 블루베리 레모네이드랑 아메리카노.
분위기가 좋습니다.
귀여워. 라이더다, 라이더.
와이프가 블로그도 엄청 열심히 하거든요. 블로그도 같이 봐주세요. 블루베리 레모네이드가 없다 해서 스트로베리 레모네이드. 상큼하네 이거. 많이 안 달고 팬케이크 나왔습니다. 양 많죠? 설탕 입혀가지고 구웠네. 아이스크림에 향신료 들어간 맛인데 먹을만 합니다. 일단 팬케이크 맛이 뭔가 건강한 <laughs> 빵 맛이에요. 별로 간이 안 된 빵 맛이고 맛있네요. 비주얼 좋다.
이게 맛있겠네.
그래, 이게 맛있겠네.
음, 음, 먹어봐.
그 정도 리액션이 나온다고?
음.
여러분 대박이죠? 카푸치노 시켰는데 서핑 플레이팅. 아, 좋다. 여러분 얘 서핑 고수입니다. 마셔도 계속 파도를 타고 있어요. <laughs> 약간 미로처럼 돼 있네요. 야, 야자수 크다. 여기는 오늘이 일요일이라 가지고 현지인들도 많이 놀러 온 것 같습니다. 아, 끝으로 오니까 좋네요. <laughs> 아, 반딧불 watching. 아, 반딧불 watching 여기서 하나 봅니다. 좋네요. 그늘이 많고 피크닉장처럼 돼 있어요. 이제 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물이 깊은데? 좋은데? 물도 시원하고 좋네? 야, 잘 들어 찾았습니다. 오케이, 잘 찾았어. 어, 아, 여기 서양인들도 많이 오네요. 배 타는 것도 있고, 밤에 여기 반딧불 투어 여기서 하나 봅니다. 여기 이름이 투드 비치인데 뭔가 악어 나올 것 같은 맹그로브 숲처럼 생겼는데, 근데 물도 깊고 놀기도 좋은 것 같아요. 안에는 피크닉장처럼 돼 있고.
여러분, 방금 한 서양인 남자가 갑자기 막 뛰어가더니 저 paddle boat 있잖아요. 저걸 딱 잡고 갑자기 막 바닷속으로 뛰어 들어가는 거예요. 왜 저리 급하지? 하고 봤는데 저기 멀리 여자애 두 명이 약간 물살에 밀려가듯이 너무 멀리 갔나 봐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수영을 잘하는 것 같은데 한 명은 약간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걸 인지했는지 진짜 영화처럼 갑자기 막 뛰어가서 paddle boat 딱 끌고 가지고 가서 힘들어하는 여자애 한 명 딱 태워가지고 딱 구해주고 나오는데 멋지네. 아무튼 영화 한 장면 보는 것 같았습니다. 어찌 저렇게 햇볕에 잘 누워있을까? 음, 저희 한참 놀고 이제 가는데 확실히 밀물 시간 되니까 물도 깊어지고 더 깨끗해지고 더 시원해집니다. 다음에 또 와야겠어요. 저희 이제 라면 끓여 먹으려고 맥주하고 계란 사러 마트에 갔는데 bottle deposit이 오 페소 있어. 병 갖다 주면 오 페소 주는 거야.
헉, 대박.
대박. 저기 계란이 하나에 십 페소거든?
응. 헉, 싸네.
병, 병 두 개만 사.
큰 슈퍼 우리 갔던 거기.
어, 어.
그래서 거기 많이 몰리구나.
그래, 여기 맥주도 싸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큰 슈퍼가 싸네요. 그리고 병맥은 갖다 주면 오 페소 돌려준다는 거. 아무튼 오늘 저녁은 저희 라면입니다. 냄비밥도 해가지고 밥 말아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작겠다.
괜찮아. 여러분, 김치 라면. 라면은 역시 해외에서 먹어야 맛있습니다.
김치 좀 딱 맛있지 않니?
음.
살짝 익어가지고.
딱 맛있게 익었다. 지금. 와, 맥주 한잔 먹어야죠. 맥주도 따르고. 자, 설거지까지 깔끔하게 해놓고 올라갑시다.
고!
이렇게 두루치기 하고 아침밥 먹고 출발합니다.
네.
Buy them more.
Discount. Discount. 오케이?
저희 오늘 여기 천연 수영장이라고 유명한 곳이 있는데 거기 가기 전에 오토바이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오 일 더 빌렸습니다. 근데 원래 삼, 일 일에 삼백 페소에도 싸게 한 건데 일 일에 한 이백오십 페소 가격으로 더 싸게 해가지고 오 일 더 연장했어요.
응.
Good.
Salamat po.
Salamat po. 자, 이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빵집 있는데 가보자.
빵집?
어.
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야, 야자수가 얼마나 많은 거예요? 멋집니다 진짜. 마쿠풍코 도착했습니다. 입장료가 있습니다. 두 명에 백이십오 페소입니다.
자, 이렇게 티켓을 받았습니다.
Hi.
저기래요.
어, 저기다.
야.
여기 이제 물이 이제 다 빠진 상태입니다. 밀물 때는 여기 모래사장 앞까지 물이 찬다 하더라고요. 여기 예전에 여행가 제이님이 왔었잖아요. 야, 저기 다이빙 하는 것도 있고, 아니 물고기도 많다 하던데. 물이 깨끗합니다. 바로 들어가자. 그럼 망설일 필요가 없네. 야, 나도 저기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 내가 뛰면 물 넘치는 거 아닌가? 아, 물도 엄청 깨끗합니다. 안에 물고기도 나중에 한번 봐야겠어요. 여러분, 여기 올라오는데 엄청 아프네요. 여기로 한번 뛰어내려 보겠습니다.
고!
이야, 와우, 우와, 잘 뛴다. 야, 애들 잘 뜁니다.
치아라!
야, 줄 섰다.
줄줄이 줄 서고 있다. 대박.
점, 점, 점. It's okay. She crying. 예! Nice, nice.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박이다, 근데.
어, 어, 저기까지 다 차는 거지.
이렇게 다 물이 찬다는 얘기잖아. 그럼 오늘 저녁 되면 여기 다 차는 거야? 물이?
그렇지.
대박.
지금부터 이제 들어오고 있더라, 이가.
어, 지금 조금 들어오고 있긴 한데. 그럼 그때 되면 이게 수영장이 없어지네.
어,
또 물 빠지면 이렇게 수영장이 생기고.
어.
<laughs> 재밌네.
어떤 사진 보니까 물 찰 때 들어오면은 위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사진 찍은 게 있더라고.
응. 어.
요 물 다 찬 게.
아, 그럼 여기 다 차네?
어.
어머, 신기하다.
그래서 썰물 때 꼭 와야 돼.
웃긴다.
저희 이제 수영하다가 잠깐 나와서 간식 사온 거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와, 망고는 진짜 달고 파인애플은 진짜 그렇고.
자, 그런 거야.
여러분, 요거는 기본 빵인데 요건 하나에 이 페소예요. 일 페소에 이십삼 원이니까 이 페소면 사십육 원. 쫀득쫀득합니다. 맛있네. 자, 저희 이제 다시 제네럴 루나로
출발!
가는 길도 멋있습니다. 졸립니까?
네, 졸려요. 오토바이 두 시간 힘들어요.
가다가 야자수가 이쁘게 있길래 잠깐 섰습니다. 이쁘네. 자기도 사진 찍을 거지?
응.
다시 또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여기 강이 하나 있는데 뭐 다이빙하고 놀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저기 보이시죠? 점프대가 있어요. 저기에서 줄 잡고 뛰어내리는. 근데 여기도 입장료가 있어가지고 굳이 뭐 안 가봐도 될 것 같아요. 대박! 이야, 우와, 용감한데.
오. 이거 봐, 이거 생으로 이렇게 먹나 봐.
오,
못 먹, 못 먹겠지?
응.
겁난다.
여기 수영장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는 카페로 왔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다이빙 하다가 제 손톱으로 제 얼굴을 긁어가지고 상처가 났는데 생각보다 좀 긁혔네. 아프진 않아. 여기 오렌지 생과일 주스고요. 이것도 수박 쉐이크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치킨버거 두 개 시켜놨고요. 오늘 waterfall 어땠어, 자기는?
괜찮았어.
괜찮았어?
응. 신, 신기했지? 바닷속을 걷는 거잖아.
어.
거기 물이 차면 바닷속인 거잖아.
아, 아.
물속도 깨끗했고 좋았어, 재밌었어. 가는 게 근데 너무 힘들었어. 왕복 두 시간.
오토바이도 오래 타면 조금 힘들다, 그지? 자전거로 세계 일주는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저희가 아는 분들 중에 자전거 타고 세계 일주 하신 분들이 있는데 몇 커플 있는데 대단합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laughs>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두 시간 가는 것도 엉덩이 아파 죽겠는데 진짜 대단합니다. Thank you. 야, 비주얼 좋다. 치킨 버거입니다. 이백팔십 페소입니다.
빵이 내가 좋아하는 빵 같은데.
와, 방금 막 해가지고 뜨겁습니다. 감티. 감티는 뭐 맛있죠. 치즈가 듬뿍 들어있고 소스도 듬뿍 들어있어요. 여기는 야채를 많이 안 넣어줍니다. 대신 고기는 두꺼워요. 패티는 치킨 닭다리 같습니다. 더운 나라에 오니까 확실히 계속 갈증이 납니다. 원래 한국에서는 주스 이런 거 하나 시키면은 뭐 한 시간씩 마시고 있었는데 두 모금이면 끝나네. 여러분, 지금 와이프가 이거 자기 못 먹겠다고 저 줬거든요. 제가 이래서 살이 찌는 겁니다.
먹지마 그럼.
갑자기 음식을 남기니 셰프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케첩 필요 없지?
케첩 필요하지. <laughs> 케첩 만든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laughs> 아, 감티 만드신 분한테는 예의를 못 지켰네. 자, 저희 숙소 가기 전에 오늘 저녁 해먹을 거리 사려고 로컬 시장에 왔습니다. 갑오징어?
네, 어.
와, very big.
이거 약간.
Tuna, tuna? Tuna? 참치, 참치. How much?
three twenty per kilo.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정육이고, 아니 닭 파는 데고. 그러니까 시장이 작은데 고기하고 생선하고 야채하고 다 파네. 아, 저 안에 배추하고 다 있네.
근데 나는 단골집이 있기 때문에 야채는 거기서 살 거야.
아. 아. <laughs> 아니, 저희 와이프가 몇 번, 한 네다섯 번 간 그 과일하고 야채 파는 집이 있는데, 거기 직원분이 은하만 가면 과일 진짜 엄청 맛있는 건 막 진짜 막 하나 고르는데 막 심려를 엄청 기울여서 맛있는 걸로 골라주더라고요. 근데 진짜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망고랑 어, 망고스틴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뭐 조개류는 없네요, 뭐.
조개류가 없네. 홍합밖에 없네.
자기는 뭐가 먹고 싶어? 지금 그냥 딱 먹고 싶은 게 뭔데?
떡볶이.
떡볶이. 음, 우리 와이프 입맛이 완전
할머니 맛이라고 또?
한식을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와이프는. 물론 한식 맛있지.
억지로 이거 뿌리고 다녀.
일단 나가봅시다. 여러분, 저녁 먹을 장소 정했습니다. 여기 이름이 아메사. 이거 보고 들어왔어요. 분위기는 좋네요.
Uh, glass with ice.
Yes, two, two glass.
어, 그래. Do, uh, do you have a vinegar with chili? Yeah, vinegar.
Cilantro?
Sorry.
No cilantro. No cilantro.
Yes.
Yeah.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오늘 오토바이 탄다고 고생했으니까.
아, 힘들더라. 맛있었으면 좋겠다.
분위기는 좋은데 여기는 좋은 게 물에 이렇게 레몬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잔도 이뻐요. 맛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제 이렇게 선글라스 모양으로 탄 거 이거는 어떡하지? 지금 난립니다. 코에 막 껍질 벗겨지고 막. 첫 번째 요리가 나왔습니다. 야, 가리비가 있네. 그래도. 네, pork belly 나왔습니다. 삼겹살. 네. 국물도 먹는 거야? 맛있네. 팟타이도 나왔습니다.
이 숙주가 약간 콩나물과 숙주 중간쯤?
아, 아,
이거 두부인가? 음, 맛있네.
맛, 어, 맛있다. 괜찮다. 맛있습니다. 음, 잘 왔네요. 저희 와이프는 여기가 일 등이랍니다. 이때까지 먹은 것 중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Ako ang tunog ng munting kulay, sumasagisag sa watawat ng ating bayan.
감사합니다. 바이.
Ako'y may sariling panindigan, kumakalinga sa agos ng kalikasan. Good morning, sing! Nalalaya kalayaan, Masaya sa tunay na kapayapaan.